나다린티비 까꿍.
아, 잠깐만. <laughs> 너무 무서워. 저 조그만 게 어디서 지금 나를. 어, 뭐야, 안 죽어. 이렇게 세다고? 안녕하세요, 나다린티비의 다린입니다. 오늘 로블록스 말고 새로운 게임 냥코대전쟁을 깨볼, 아, 냥코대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냥코대전쟁. 제가 이 게임을 꽤 즐겨하거든요. 어? 어? 로가족이 나왔네? 아, 근데 아쉽게도 저는 통조림이 없습니다. 칠백칠십칠 개예요. 자, 여기 플래티넘 뽑기. 자, 여기에서 이거, 이 플래티넘 조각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걸 어디서 하는지 몰라요. 자, 레전드 스토리. 자, 뭐를 해야지 플래티넘 티켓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어? 이거 뭐지? 무제한 출격 조건. 잠깐만, 그럼 이거 전부 다 출격 불가잖아. 이거, 이거, 이거밖에 사용을 못한다고? 일, 일단, 맞겠죠? 이, 어? 오. 잠깐만, 십만인데, 저, 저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건 아니죠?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피씨 강, 아, 광나, 활, 어, 일단 평성 들어가가지고, 무속성. 오케이. 고르고 써야 되나? 재능 빼고 쓸게요. 이거 빼고 일단 몸빵 캐릭터. 자, 몸빵은 이엑스가 가장 싸죠. 파워 화면으로 가보죠. 오! 된다! 못 참고 그냥. 오, 좋은데? 음, 잠깐만, 근데 통, 이거 통솔력이 지금. 뭐 어떻게 하지, 이거? 아! 망했다. 자, 내가 냥코 진짜 엄청 초보예요. 어? 잠깐만, 나 잘못 들고 온 것 같은데? 밀어! 잠깐만. 자, 캐릭터 편성. 자, 제가 쓸만한 슈퍼 레어가, 아, 예. 이거, 이거 솔직히 우트 별로 안 좋아. 어, 룰이 쓸까?
아, 그래, 이거 빼고 이거 쓰자. 이게 훨씬 낫다. 아, 이거 태사라, 태사랑 파사랑 이거 약간 고민되는데? 그래, 이거 기습배강 어쩌고저쩌고 빼고. 자, 레어 캐릭터에서 고양이 젠느 범위 공격도 가능한 캐릭터 이렇게 갑니다. 자, 이게, 이게 초고난도? 이것도 초고난도? 징글축제? 피쉬. 이거, 아, 그러면 냥코가 가장 낫겠다. 가자! 고양이를 얻으러. 아, 설마 처음부터 나오진 않을 거야. 왠지 보다. 아, 잠깐만, 나 잘못했다. 멍멍이 몇 배율이지 이거? 지금 이러면 울슈레를 일도 소환을 못하기 때문에. 젠느 범위인데. 범위 지금 공격! 얍, 얍. 일단 얘만 이렇게 계속 써놔. 사십만, 성체력 사십만 저거 뭔데? 내가 하는 게 지금 십오만인가? 몸빵 캐릭터 어디 가자. 어, 울슈레 소환 가능하겠는데? 좀 많이 일단 깎아놔야 돼. 어, 나왔다! 아니, 왜 이 노래가, 나, 이, 이 소리가 왜 나오지? 어? 아야! 아, 잠깐만. <laughs> 너무 무서워. 저 조그만 게 어디서 지금 나를. 어, 뭐야, 안 죽어! 이렇게 세다고? 이렇게 세면 이거. 근데 우리 팀, 우리 팀 고양이는 별로 안 세던데, 이거. 그냥 고방이라던데? 제가 알기로. 어, 잠깐만. 참, 망했다, 망했다. 자, 보스의 남은 체력. 잠깐만. 일단, 이거, 일단, 이거. 태사랑 파사랑. 아, 맞다. 이거 트리, 크리티컬 안 뜨지? 삼진 안 해. 아, 초고난도, 아무삥. 열파에 그렇게 맞았는데 지금. 설마 지금 이거 체력이 지금, 지금, 엄, 지금 십 퍼센트도 안 딴 거 아니겠지? 죽었어! 죽었, 잠깐만, 악어한테 공격을 했다, 걔가. 아, 아, 망했다. 어? 죽었다. 망했다. 큰일 나는데, 이거? 어라? 이러면 안 되는데? 최, 최후의 반격이다, 이거는. 와, 뭐야? 성이 그냥 녹, 녹는데? 과연 보스의 체력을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응? 응? 말이 돼, 이게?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일단 제일 쉬워 보이는 것부터. 토일 스테이지. 중급은 깨지! 어? 시작부터 얘가 왜 나와? 아유, 일 배율이겠지. 어? 뭐야, 왜 죽어? 젠더 뽑으면 바, 얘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중급이 원래 이렇게 쉬웠나? 고급 제가 한번 깼었거든요. 어라? 이렇게 쉬어도 되나? 와우. 와우. 원래 이게 이렇게 쉬웠나? 어? 출격, 출격 제한 떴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설마 이게 중급이라기엔 조금 이른 아닌가? 근데 왜 안 죽지, 우리 팀? 일 배율로 이거. 와. 일단 이거 아스카 뽑고. 컷. 음, 우리 중국은 되죠, 저. 제가 설마 그렇게 못할 거라 예상을 하였나요? 설마 여기서 왕 같은 거 안 나오겠지? 아, 이미 나왔지? 경험은 꿀맛, 중국. 오, 엑스피. 자, 저 그럼 이제 미르편. 어, 트레저 찬스. 심해의 손. 아, 여기 엘리언 나와요. 얘가 그 나중에 얼음, 얼음인가? 아이스가 되는데, 그때 이게, 얘가 진짜 좋아요. 에일리언. 자, 일단 얘만 믿고, 일단 비빕니다. 상체를 조금 깎은 다음에 그 다음 나오거든요. 일단 상대방이 완벽히 밀릴 때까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조금씩 울슈레들 모아주면서 하나 모았으면 이제 됐어요, 이거. 이제 그 녀석이 나올 거예요. 자, 크로노스에 한 마리만 더 나와줘. 오, 울슈레 두 마리나 이거 괜찮은데? 이제 걔 나오겠다, 또. 부. 얘, 또, 아, 잠깐만, 나 잘못했다. 여기 쓰면 안 되는데. 그, 걔 나올 때 써야 되는데. 이제 걔가 나올 거예요. 어, 나왔다! 얘 때문에 하는 거야. 뿡, 뿡, 뿡뿡이. 이럴 줄 알았어. 크로노스가 이제. 핫, 뿡. 계속 밀어주면 되는데. 그렇지. 멈추기. 어? 이렇게 밀렸다고. 이거 두 마리 나오는 거 아닌가? 응? 이제 룰이 뽑아야 되나, 이거? 뿡. 어? 동시에 죽었다. 하이야. 제발 대가리. 아, 진짜.
내가 왔다! 죽었다! 루리가 왔지만 금세 죽어버렸네요. 가이야! 아, 네. 너만큼 버텨야 돼. 아니면 다 파산이란 말이야. 와, 죽었다. 아주 완벽하게 죽었네요. 어? 아스카 한 번 더 소환할 수 있다고? 어쩌면 가능성 있어. 아후. 음, 또 졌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냥코대전쟁 끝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반응이 좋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신다면 다음 영상으로 또 냥코대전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